이번 시간에는 우리 컨트롤 원본 속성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일 번 문제요. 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자격별 접수 현황이라는 그 보고서가 있대요. 자, 우리 보고서, 보고서 먼저 보자고요. 보고서 봤더니 이제 여기 자격별 접수 현황하고 이곳에 있죠. 자, 일단 더블 클릭 먼저 해볼게요. 더블 클릭했더니 지금처럼 이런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이제 들어 있습니다. 자, 이 보고서에서 자격 코드라는 그 머리글 영역이 있는데 그 영역에 txt 개수라는 그 컨트롤이 있대요. 그 컨트롤에는 레코드의 개수가 만약에 스무 개라면, 스무 개라면 스무 명 접수와 같이 그렇게 이제 표시되도록 설정하라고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보고서 이거를 우리가 디자인 보기로 먼저 열자고요. 디자인 보기 열어서 보니까 지금 자격 코드 머리글이 지금 이곳에 있죠. 이 머리글 영역에 txt 개수라는 그 컨트롤이 있대요. 근데 지금 여기 봤을 때 지금 unbound 된 게 요거밖에 없어요. 얘를 한번 더블 클릭 한번 해보자고요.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보니까 지금처럼 속성 시트창이 짜잔하고 떴고 거기에 이제 컨트롤의 이름이 txt 개수가 맞죠? 이 컨트롤의 레코드 개수가 만약에 스무 개라면, 만약에 스무 개라면 스무 명 접수 그렇게 이제 표시되게 그렇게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개수를 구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우리 폼이랑 똑같죠? 개수를 구할 때, 개수를 구할 때 우리가 카운트, 카운트를 묶어주면 됩니다. 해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데이터라는 이 탭으로 이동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컨트롤 원본, 여기다 이제 우리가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해서 여기다가 이제 는이라고 먼저 써주고요. 여기다 이제 우리가 개수를 먼저 나타내야 되니까 여기다 이제 카운트라고 쓰고 별표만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면 개수가 이제 출력이 될 거고 그 뒤에다가 이제 명 한 칸 띄고 접수하고 요것도 이제 글씨도 같이 붙여줘야 되니까 뒤에다가 이제 ampersand 열어주고요. 우리가 이제 쌍따옴표를 묶어서 명이라고 쓰고 한 칸 띄고 접수하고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면 됩니다. 이렇게만 작성해주면 끝이에요. 그럼 이제 되나 안 되나 확인 좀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 속성 시트창은 닫아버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보고서 한번 실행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우리 여기 앞에 보기라는 곳에 가서 인쇄 미리 보기 얘를 이제 선택해주면 됩니다. 선택했더니 지금 이곳에 보니까 일곱 명 접수다, 여섯 명 접수다, 일곱 명 접수다 이렇게 이제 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주면 이제 유형 일 번 문제 끝이요. 그럼 이제 다 했으니까 인쇄 미리 보기 닫기 요거 이제 클릭할게요. 클릭하고 이 보고서 닫아야죠. X 버튼 눌러 닫아버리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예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유형 일 번 문제 끝이요. 유형 이 번 문제요. 이 번 문제 보니까 이제 부서별 평가 현황이라는 보고서가 있대요. 부서별 평가 현황이다 해서 보고서가 지금 이곳에 있죠. 자, 이 보고서 더블 클릭이요. 더블 클릭해서 보니까 지금처럼 이런 이제 데이터가 쭉쭉쭉 보고서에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고서의 이제 페이지 바닥글에 보게 되면 txt 날짜라는 그 컨트롤이 있대요. 그 컨트롤에 현재 날짜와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일 이십 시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이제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설정하래요. 그때 이제 날짜하고 시간을 같이 나타내야 되니까 그때 이제 우리가 now라는 요 함수를 이제 사용하면 될 거고, 그때 이런 형식으로 이제 표시가 되게끔 우리가 포맷이라는 요 함수를 이제 이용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보고서에서 디자인 보기 먼저 들어가고요. 자, 문제에서 이제 페이지, 페이지 바닥글에 그랬습니다. 페이지 바닥글이다. 그러면 페이지 바닥글이 지금 이곳에 있죠. 여기 보니까 unbound 돼 있는 게 여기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요. 둘 중에 이제 하나인데 뭔지 모르죠. 일단 앞에 거 먼저 찍어서 우리가 더블 클릭 한번 해보자고요. 더블 클릭해서 보니까 속성 시트 창이 떴고 거기서 이제 txt 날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이 컨트롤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만들라는 거예요. 그럼 요 문제를 풀기 전에 우리가 형식 속성에 사용자 지정 기호부터 좀 살펴보자고요. 자, 우리가 이제 형식 속성에서 시간, 시간과 관련된 사용자 지정 기호요. 우리가 시간을 대신해 주는 게 H고요. 분을 대신해 주는 게 여기서는 N이에요. N, N, N이고 초를 대신해 주는 게 이제 S. 그리고 오전이다 오후다 그거 이제 나타날 때 에이엠, 피엠 하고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때 이제 H가 됐든 우리 N이 됐든 S가 됐든 얘네들 이제 한 글자로 쓰냐 두 글자로 쓰냐, 한 글자로 쓰냐 두 글자로 쓰냐, 그 차이는 뭔 차이예요? 지금처럼 영부터 이십삼까지 나타낼 거냐, 영, 영부터 이십삼까지 나타낼 거냐, 그렇게 이제 한 자리로 표시할래 두 자리로 표시할래 그 차이죠. 그 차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에이엠, 피엠도 대문자로 쓰냐 소문자로 쓰냐에 따라서 대문자 에이엠, 피엠 그렇게 이제 표시하냐, 소문자 에이엠, 피엠 그렇게 이제 표시하냐, 그 차이요. 이렇게 이제 에이엠, 피엠이 붙게 되면 전부 다 이제 시간은 십이 시간제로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함수를 이용해서 포맷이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도 우리가 표시 형식을 지정할 수가 있죠. 해서 앞에다가 이제 데이터 찍어주고 이 데이터를 이런 형식으로 표시해 주세요. 그거죠. 그때 이제 우리가 이 포맷은 숫자가 됐든 날짜가 됐든 시간이 됐든 그런 변환할 그 데이터를 우리가 표시 형식, 표시 형식대로 변환해 주세요. 그 함수가 우리 포맷이라는 함수요. 해서 지금처럼 그냥 앞에다가 이제 데이터 now라고 이렇게 찍어주고 연도를 지금처럼 이런 형식으로 찍어주면 결과값이 지금처럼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now라고 똑같이 쓴 상태에서 지금처럼 표시 형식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지정하게 되면 이 형식에 맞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데이트, 데이트라는 함수를 썼어요. 그때 이제 데이트의 반환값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일 때 지금처럼 이런 형식으로 이제 표시해 달라 그렇게 쓰게 되면 앞에다가, 앞에다가 이제 연도 네 글자 표시해 줄 거고요. 거기서 이제 M, M을 이제 지금처럼 세 번 썼기 때문에 영어 약자로 이렇게 이제 세 글자로 표시해 주고, 그리고 뒤에다가 디디 두 글자 썼기 때문에 공오일이다 해서 공오라고 두 자리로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A를 네 번 썼으니까 금요일하고 이렇게 이제 세 글자로 요일을 표시해 줘요. 만약에 에이에이에이 하고 A를 만약에 내가 여기서 세 번을 썼다. 그러면 금하고 한 글자로 요일을 한 글자로 그렇게 이제 표시해 줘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니까 이제 우리가 포맷이라고 해서 매출의 이제 평균값을 구했습니다. 매출의 평균값을 구해놓고 지금처럼 이렇게 표시 형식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했는데 만약에 중간에 지금처럼 이렇게 콜론이 붙어 있어요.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페이지 번호, 페이지 번호를 출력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중간에 이런 이제 콜론 기호가 이렇게 이제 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포맷이라는 함수를 이용할 때 중간에다가 우리가 콜론이 됐든 세미콜론이 됐든 이런 예약된, 예약된 그런 기호를 우리가 사용을 할 때는 이 해당 기호, 이 해당 기호를 우리가 이중 큰 따옴표로 그렇게 이제 묶어서 우리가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봤을 때 콜론 좌우에 이중 쌍따옴표, 이중 쌍따옴표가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된다. 요거 정확하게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요. 지금 요 컨트롤 선택했고요. 자, txt 날짜 선택된 상태에서 우리가 데이터라는 요 탭에 보게 되면 컨트롤 원본이라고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이제 우리가 쭉쭉 작성해 주면 되겠죠. 만약에 그냥 현재 날짜하고 시간을 표시해라 라고 그냥 그렇게만 나왔다면 여기다가 그냥 now라고 이렇게만 써주면 되죠. 근데 문제에서 이 날짜하고 시간을 표시할 때 이런 형식으로 표시해라. 그렇게 이제 형식이 지정이 됐고 포맷이라는 함수를 써라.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요 now라는 거 요거를 이제 포맷으로 이제 묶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포맷이라고 쓰고 자, now에서 나온 그 결과값, 그 결과값을 출력을 하는데 그때 형식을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해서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형식만 작성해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연도는 네 글자로 표시할 거니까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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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하고 네 번 써주면 되죠. 그래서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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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년이라고 쓰고 한 칸 띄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월을 표시할 거니까 월을 공육월 하고 두 글자로 표시해야죠. 엠엠 두 번 찍어주고 월 찍어주고요. 또 한 칸 띄고 일도 두 글자로 표시할 거니까 디디라고 쓰고 우리가 일이라고 이렇게 이제 직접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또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그리고 이십 시하고 이렇게 이제 표시해야죠. 해서 그 뒤에다가 우리가 한 칸 띄고 그리고 시간을 대신해 주는 게 우리 H니까 에이치에이치하고 H를 두 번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다가 이제 C하고 한글로 직접 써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형식 다 썼으면 뒤에다가 이제 쌍따옴표 닫아주고 맨 뒤에서 이제 포맷이라는 함수에 괄호만 이렇게 이제 닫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끝이요. 그러면 이제 되나 안 되나 확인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보고서 이제 인쇄 미리 보기를 한번 열어보자고요. 인쇄 미리 보기를 열어서 우리가 지금 페이지 바닥글에다가 작성을 했기 때문에 제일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현재 날짜, 시간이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문제 다 푼 거예요. 그럼 이제 인쇄 미리 보기 닫아버리고요. 그리고 나서 속성 시트창 닫아버리고 보고서도 닫자고요. X 버튼요. 그랬더니 저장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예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컨트롤 원본에다 작성한 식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했어요. 해서 now라고 써서 이 날짜하고 시간을 이런 형식으로 표시해 주세요라고 이렇게 이제 작성해 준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유형 이 번 문제 끝이요. 유형 삼 번 문제요. 유형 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부서별 평가 현황이라는 그 보고서가 있대요. 자, 우리가 지금 방금 작업했던 그 보고서죠. 자, 이 보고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디자인 보기 들어갈게요. 디자인 보기 들어가서 자, 문제 보니까 이제 보고서에 보면 이제 페이지 바닥글이 있대요. 페이지 바닥글이 지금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여기 보게 되면 txt 페이지라는 그 컨트롤이 있대요. 지금 요 뒤에 있는 요 컨트롤 unbound 돼 있는 거 요거밖에 없죠. 앞에는 우리가 이제 포맷을 썼으니까 요 뒤에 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뒤에 거 선택하고 더블 클릭이요. 더블 클릭했더니 txt 페이지가 맞죠? 자, 이 컨트롤에는 페이지 번호가 일 슬래시 오 페이지하고 이런 형식으로 이제 표시되게 설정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우리가 이제 컨트롤 원본에다가 직접 이제 작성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다 이제 는이라고 먼저 써주고요. 여기서 이제 현재 페이지를 나타낼 때는 우리가 그냥 페이지, 페이지라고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돼요. 작성하고 그 뒤에다가 이제 전체 페이지를 나타낼 거죠. 해서 중간에 이제 ampersand 찍어주고요. 우리가 전체 페이지 번호를 나타낼 때는 우리가 pages 하고 이렇게 이제 s까지 붙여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전체 페이지 번호가 짜잔하고 뜰 거예요. 그때 이제 중간에 슬래시라는 기호도 넣어야 되고요. 전체 페이지 번호 찍어주고 그 뒤에다가 페이지하고 요 글자도 이제 같이 출력을 해줘야 됩니다. 해서 여기다가 ampersand 찍었죠. 찍고 나서 그 뒤에 이제 슬래시 찍어야 되니까 쌍따옴표를 묶어서 우리가 슬래시 기호 요거 이제 표시해주고 그리고 ampersand 열어주고요. 전체 페이지 번호 요거 이제 표시하고 표시하고 그 뒤에다가 이제 또 이어서 ampersand 열어주고요. 쌍따옴표 열어서 우리가 페이지하고 직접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쌍따옴표만 이렇게 이제 닫아주면 끝이요. 이렇게만 이제 작성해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자, 인쇄 미리 보기요. 자, 인쇄 미리 보기에서 맨 밑으로 쭉쭉쭉 내려갔더니 전체 구 페이지 중에 일 페이지래요. 그래서 지금처럼 문제 시킨 대로 일 슬래시 구 페이지하고 이런 형태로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페이지 번호 넣는 것도 끝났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인쇄 미리 보기 닫기요. 닫기 눌러주고 이제 속성 시트창 닫아버리고요. 그리고 보고서도 닫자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눌러주면 됩니다. 제가 문제 풀 때 썼던 식이 지금처럼 이렇게요. 해서 페이지라고 이렇게만 써주면 현재 페이지 번호가 나오고요. 우리가 pages 하고 이렇게 쓰게 되면 이제 전체 페이지 번호가 나옵니다. 해서 현재 페이지랑 전체 페이지랑 그 사이에 이제 슬래시 찍어야 되니까 지금처럼 쌍따옴표를 묶어서 이렇게 써준 거고요. 그리고 맨 뒤에다가 이제 페이지라는 글자도 찍어야 되니까 지금처럼 쌍따옴표 묶어서 이렇게 이제 써준 겁니다. 해서 중간에 ampersand 이렇게 이제 써서 서로서로 전부 다 이제 묶어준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만 작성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유형 삼 번 문제 끝이요. 유형 육 번 문제요. 유형 육 번 문제 보니까 과목별 시험 성적이라는 그 보고서가 있대요. 자, 과목별 시험 성적이라는 보고서가 지금 이곳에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우리 디자인 보기로 먼저 열게요. 열어서 봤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보고서의 이제 본문, 본문에 보게 되면 txt 과목명이라는 그 컨트롤이 있대요. 자, 일단은 이 컨트롤부터 찾자고요. 자, 위에 보니까 이제 과목명이라고 이렇게 제목은 써져 있고 여기 본문에 보니까 이제 unbound 돼 있는 거 있죠? 요게 이제 txt 과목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더블 클릭이요. 더블 클릭해서 우리 속성 시트창을 열어보니까 txt 과목명이 맞죠? 자, 이 컨트롤에, 이 컨트롤에 과목명과 과목 코드가 표시의 예와 같이 이제 표시되게 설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예를 보니까 우리 과목명이 만약에 오에이 실무고 과목 코드가 알 이공삼이라면 지금처럼 오에이 실무 가로 열고 알 이공삼 가로 닫고 이렇게요. 그러면 오에이 실무라는 거는 그냥 과목명 그냥 갖다 놓으면 되죠. 그리고 알 이공삼이라는 것도 그냥 우리가 과목 코드를 그냥 그대로 갖다 놔주면 돼요. 그리고 이 과목 코드를 출력할 때 좌측하고 우측에 우리가 가로 열고 닫고 요것만 이제 표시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컨트롤 원본에 찾아가서 는이라고 먼저 써주고요. 앞에다가 일단 우리가 과목명을 표시해야 되니까 대괄호 열어주고 여기다 이제 우리가 과목명 하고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죠. 그리고 그 뒤에다가 ampersand 열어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과목 코드만 나타내면 됩니다. 그래서 대괄호 열어서 우리가 과목 코드하고 이렇게만 써주면 돼요. 그렇게 해놓고 이제 과목 코드를 출력할 때 앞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가로 열고 닫고 해줘야 되니까 여기 찾아가서 이제 쌍따옴표로 이제 가로 여는 거 그거 이제 찍어라. 그리고 ampersand 열어주고 과목 코드 그 뒤로 가서 그 뒤로 가서 또 ampersand 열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가로 닫는 것도 출력해달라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 썼으면 이제 우리 속성 시트창 닫아버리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자, 인쇄 미리 보기요. 인쇄 미리 보기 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과목명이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된대요. 그래서 앞에 과목명 그대로 출력됐고 과목 코드가 가로로 묶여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문제 다 푼 거죠. 인쇄 미리 보기 닫기 눌러주고요. 보고서도 이것도 닫아버리자고요. X 버튼 누르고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눌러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제가 문제 풀 때 쓴 식이 지금처럼 이렇게요. 앞에다가 과목명 그 필드의 값 출력해라. 그리고 뒤에다가 과목 코드 출력해라. 그리고 그 사이에 ampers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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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서 요 가로, 가로 여는 거 출력해주고 가로 닫는 거 출력해달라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작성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유형 육 번 문제 끝이요.
유형 칠 번 문제요. 유형 칠 번 문제 보니까 자격별 접수 현황이라는 그 보고서가 있대요. 우리 자격별 접수 현황이 지금 이곳에 있죠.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우리 디자인 보기로 먼저 들어갈게요. 들어갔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본문이요. 본문. 본문에 보게 되면 txt 순번이라는 그 컨트롤이 있대요. 자, 여기 보니까 이제 우리 본문에 unbound 되어 있는 게 맨 앞에 있는 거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때 이제 제목이 넘버하고 돼 있으니까 얘가 이제 txt 순번이 맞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더블 클릭해서 우리가 속성창 열어서 우리가 txt 순번이 맞나 안 맞나 이렇게 이제 확인해 주면 되겠죠. 그때 이 컨트롤에는 그룹별로, 그룹별로 일련 번호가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관련 속성을 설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일련 번호를 나타내라. 그렇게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면 우리는 이 컨트롤 원본에다가 뭐라고 쓰냐? 일련 번호 표시해 달라라고 할 때 우리가 는하고 일이라고만 이렇게 써주면 돼요. 는하고 일이요. 는이라고 쓰고 일이요. 지금처럼 이렇게 써놓고 일단 확인 먼저 하자고요. 우리가 인쇄 미리 보기로 들어갈게요. 인쇄 미리 보기 들어갔더니 지금처럼 일련 번호가 자동으로 붙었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그 밑에 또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하고 쭉쭉쭉 이제 일련 번호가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제 인쇄 미리 보기 닫을게요. 자, 해서 우리가 일련 번호를 표시할 때는 어떻게 해라? 컨트롤 원본에다가 뭐라고 써라? 는하고 일이라고 이렇게만 써라. 이렇게만 쓰면 지가 알아서 저렇게 일련 번호가 다 들어간다고요. 근데 문제에서는 그룹별로 이제 일련 번호가 들어가게 그렇게 이제 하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 건 아까 봤을 때 전체 데이터를 대상으로 해서 일련 번호가 쫙 부여가 됐죠. 해서 그때 이제 그룹별로 우리가 할 때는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누적 합계라고 있습니다. 이 누적 합계가 지금 모두라고 돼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그룹별로 해주세요라고 해서 그룹을 찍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누적 합계를 우리가 그룹으로 설정한 상태에서 인쇄 미리 보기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해서 인쇄 미리 보기요. 인쇄 미리 보기 들어갔더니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넘버가 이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또 일 번부터 시작해서 육 번까지, 또 그 밑에 보니까 또 일 번부터 또 시작하죠. 이렇게 각각 이제 그룹별로, 여기는 이제 컴활 일 급 필기, 필기고요. 여기는 이제 컴활 이 급 필기예요. 여기는 이제 컴활 일 급식이고요. 그렇게 이제 그룹이 따로따로 나눠져 있는데 그때 그룹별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일련 번호가 쫙쫙 계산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일련 번호, 일련 번호를 표시해라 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컨트롤 원본에다 뭘 쓴다? 는 일이라고 그렇게 쓰더라. 그때 그 일련 번호를 그룹별로 나타내라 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누적 합계만 그룹으로 이렇게 이제 설정해 주면 되더라. 우리가 전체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일련 번호를 표시해라. 그렇게 나온다면 우리가 누적 합계를 원래대로 이제 모두로, 모두로 그렇게 이제 설정해 주면 돼요. 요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속성 시트창 이제 닫아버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보고서도 닫자고요. X 버튼이요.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눌러주면 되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유형 칠 번 문제 끝이요. 이렇게 해서 유형 일 번부터 시작해 칠 번까지 같이 한번 문제 풀어봤는데 요 일곱 가지 유형, 이런 유형은 절대로 틀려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유형들 일곱 가지 싹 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더 연습해 보시고 잘 안 되거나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때는 꼭 기억하시고 지나가셔야 돼요.